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30절에서 31절까지 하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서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즐겨 읽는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면이 어떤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보통 위대한 영웅의 이야기라면 마지막에 화려한 승전보가 울리거나 바울을 괴롭히던 원수들이 무릎을 꿇고 바울이 로마 광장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선포하며 끝이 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참 의외입니다. 바울이 결국 풀려났는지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 결과가 어떠했는지 일절 언급이 없습니다. 그저 바울이 로마의 한 셋집에 머물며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쳤다는 기록을 끝으로 사도행전은 막을 내립니다. 어찌 보면 참 싱거운 결말 같지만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끝난 이야기가 아니라 바울이 던진 그 복음의 바통을 이제 우리가 이어받아야 한다는 열린 결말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그 모진 고생을 하며 로마까지 살아와야 했던 이유, 그 답이 오늘 이 마지막 두 구절에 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30절을 보면 바울의 현재 형편이 나옵니다. 그는 드디어 꿈에 그리던 로마에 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처지는 여전히 죄수입니다. 밖으로 나갈 수 없는 가택연금 상태였고 발목에는 차가운 쇠사슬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문 앞에는 늘 로마 군사가 그를 감시하며 서 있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로마 복음화를 위해 여기까지 왔는데 정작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바울의 그 답답한 처지를 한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좁은 방 안에서 일어난 놀라운 일을 기록합니다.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은 나갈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을 그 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쇠사슬은 바울의 발을 묶었지만 그가 전하는 복음은 묶지 못했습니다. 바울이 머문 그 초라한 새집이 사실은 로마 전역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심장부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환경만 좋아지면 주님의 일을 잘할 텐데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벽한 환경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내가 갇혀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사명을 살아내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사도행전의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은 두 단어로 마무리됩니다. 바로 담대하게와 거침없이입니다. 담대하게는 죄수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비굴하지 않은 당당함입니다. 거침없이는 문자 그대로 방해받지 않고 막힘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의 상황이 정말 거침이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감시하는 군사도 있었고 비난하는 유대인들도 있었고 무엇보다 쇠사슬이 그를 막고 있었습니다. 사방이 다 막힌 벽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거침이 없었다라고 기록했을까요? 복음의 생명력은 결코 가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장애물이 없어서 거침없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사명이 그 장애물보다 크기 때문에 거침없이 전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며칠간 바울의 여정을 보았습니다. 재판정에서도 왕들 앞에서도 당당했던 바울, 광풍 속에서도 말씀대로 되리라 외쳤던 바울, 그리고 오늘 가장 좁은 방 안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바울입니다. 신앙은 처음에 입술의 고백으로 시작하지만 고난을 통과하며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깊어지고 결국은 어떠한 형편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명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멈췄지만 하나님의 이야기는 오늘 여러분의 삶을 통해 계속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사도행전 29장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의 삶이 혹시 바울의 셋집처럼 느껴지진 않습니까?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혹은 건강이나 관계의 문제 때문에 발이 묶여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낙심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 자리가 바로 사명의 자리입니다. 바울처럼 선포해 보십시오. 비록 내 상황은 묶여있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는 거침없이 흐르신다. 가장 답답한 그곳에서 나를 찾아오는 가족을 사랑으로 대하고 묵묵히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을 거침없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완벽한 환경이 갖춰져야 사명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묶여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진짜 사명자입니다. 이제 사도행전의 바통은 우리에게 넘어왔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환경을 탓하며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하소서. 내 인생이 막힌 것 같아 보여도 내 안에 계신 복음의 능력이 그 벽을 뚫고 흘러가게 하소서. 바울이 보여준 그 담대함과 거침없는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풍랑과 독사 그리고 쇠사슬 속에서도 바울을 지키셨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살아 숨쉬는 이유는 단순히 생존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세상의 형편 앞에 위축되지 않게 하소서. 우리를 묶고 있는 현실의 무게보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훨씬 더 강함을 믿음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머무는 그곳에서 담대하게 그리고 거침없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도행전 29장의 주인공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